진입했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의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도 바깥쪽 칠 번 우리시대와 팔 번 삼다열풍, 안쪽에서는 일 번 전국일호, 삼 번 구비전승까지 네 마리가 속도를 높입니다. 바깥쪽 최고 기록마인 칠 번 우리시대 앞말입니다. 안쪽 삼 번 구비전승과 맞서있고 인코스 일 번 전국일호 십삼 주 만에 출전하고 있는 말 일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서 나오면서 바깥쪽 칠 번 우리시대가 선입전개, 그 안쪽에서는 오 번 가왕신화, 인코스 사 번 특기생이 사, 오 위권 추격합니다. 중하위권의 팔 번 삼다열풍과 육 번 엔트리, 하위권 구 번, 이 번, 십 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 중반 바깥쪽 삼 번 구비전승 근소하게 앞서면서 일 번 전국일호와 함께 두 마리가 머리차 싸움 계속해서 펼칩니다. 삼 위권 외곽으로 칠 번 우리시대와 인코스 오 번 가왕신화, 안쪽 사 번 특기생이 삼, 사 위권 다툼, 일 번, 삼 번, 오 번, 사 번, 칠 번, 팔 번 순으로 사 코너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일 번 전국일호와 바깥쪽 삼 번 구비전승, 외곽 쪽 칠 번 우리시대 세 마리 삼 파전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. 가장 외곽으로 팔 번 삼다열풍까지 이번 경주 관심마가 앞서나가기 시작합니다. 선두 칠 번 우리시대와 안쪽 삼 번 구비전승, 인기마인 팔 번 삼다열풍까지 팽팽한 전개 혼전 속 바깥쪽 팔 번 삼다열풍이 근소하게 앞서기 시작합니다. 역주를 노리는 팔 번 삼다열풍과 인코스 삼 번 구비전승 두 마리가 맞선 가운데 외곽으로 구 번 서량이 팽팽합니다. 안쪽 오 번 가왕신화, 팔 번, 삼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팬들의 많은 관심을 모았던 두 마리가 직선주로에서 선두 접전을 이어나갔습니다.